자, 오늘은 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가는 특정한 무엇인가를 뜻하는 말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학문이자 과학이고 무예이자 예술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가는 전 세계에 존재하지만 유일하게 인도에서 그 목적을 명확히 하고 이를 요가라고 명하여서 이어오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다른 곳으로 전파되면서 그 본질이 많이 변화되었죠. 현재 우리가 접하고 있는 요가는 대부분이 아사나인데 요가를 수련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인체를 통한 수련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가라는 단어의 뜻이 결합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결합을 위해서는 조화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아사나를 인체의 조화를 이루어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체는 머리와 몸체로 나눌 수 있고 이는 의식과 무의식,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사나는 움직임을 통한 수련법이기 때문에 머리보다는 몸체에 집중되어 있고 이를 위해서는 중추신경보다는 말초신경에 집중되어야 하기에 의식적인 움직임보다는 무의식적인 움직임이 주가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의식적인 움직임과 무의식적인 움직임은 어떻게 나눠야 할까요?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움직이고 있는 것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숨을 쉬는 것과 심장이 뛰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통해 이루어지는 소화, 흡수, 배출이라는 행위가 되겠죠. 이 외의 모든 것들은 의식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즉, 아사나를 수련할 때는 최소한 의식적인 움직임이 무의식적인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는 않아야 요가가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의식적인 움직임이 주가 된다면 머리가 몸체의 움직임을 제어하게 되기 때문에 조화가 아닌 조종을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가를 수련할 때는 생각을 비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을 비우면서 마음도 같이 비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생각을 비우는 것과 반대작용이겠죠. 몸체의 움직임은 감각을 만들어내게 되고 이 감각은 감정을 만들어내게 되고 감정이 머리로 전달되면 머리는 판단이란 것을 하게 됩니다. 오! 짜릿하네. 아! 힘들어. 아, 개운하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표현법이죠. 하지만 요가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의 욕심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각이나 감정이라는 것은 그저 느끼면 되는 것일 뿐 머리로 판단하거나 말로 표현할 대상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이러한 행동은 육체의 감각이 머리를 조정하는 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요가라는 것은 인도에서 알려지기 시작한 요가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이름을 쓸 뿐 완전히 다른 거죠. 머리가 육체를 조종하든 육체가 머리를 조종하든 서로 간의 조종이란 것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아사나를 통한 요가 수련법일진데, 현재 우리는 아사나라고 알려진 자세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죠.
결국 요가를 수련하는 많은 사람들이 굳이 인도를 찾는 이유가 인도가 요가의 본고장이기도 하지만 그나마 그 본질이 잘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것도 요가가 목적인 경우에 한한 이야기고요. 대부분의 우리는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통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혹은 뭐 운동을 하긴 해야겠는데 다른 운동은 너무 힘들어 보이고 그나마 요가가 쉬워 보이니까 와 같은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왜 수단으로 사용할까요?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니까요. 재미있는 건 아사나의 효과와 효율성은 요가로서의 본 성질을 충실히 잘 수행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아사나라는 것에는 정해져 있는 자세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실 아사나는 운동이 아니라 몸을 이용해서 하는 학문에 더 가깝다고 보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운동이라는 것을 머리가 아닌 몸으로만 하면 된다고 생각들 좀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보다는 얼만큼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너무나 지나치게 깊게 뿌리 박혀 있다 보니까 실제 요가의 아사나적인 부분들을 일반적인 그룹 수업에서 알려준다는 것은 어렵죠. 예, 아주 많이 어렵습니다. 뭐 그룹 수업 같은 데에서는 좀 한계가 많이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 개인 트레이닝을 할 때는 요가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죠. 이해는 하겠는데, 그래서 다 알겠는데 마음대로 되질 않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죠. 그러면 상대방이 욱해서 성질을 내거나 굉장히 벙찐 표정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예, 뭐 저도 이해합니다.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제가 개인 트레이닝을 할 때 제일 처음에 하는 말을 트레이닝 끝날 때까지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하면 제발 부탁하니까 잘하려고 좀 하지 마세요. 이 말입니다. 요가에는 잘한다는 기준이 없는데 자꾸 없는 기준을 잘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결국 이것도 판단이란 걸 하려는 행동이 되는 거죠. 사람들은 이 기준이란 게 꼭 있어야 한다고 좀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그래야 조정하기 편하니까요. 예, 뭐 이런 것들을 논쟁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을 거예요. 사람들마다 생각의 차이도 있고 표현의 차이도 있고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하고 받아들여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